다다야, 줄까? 줄까? 나 간식! 간식! 간식 줄까? 기다려. 기다려. 기다려야지. 기다려. 기다려. 어, 기다려. 나 기다려. 어, 기다려. 손. 이쪽 손. 손. 이쪽 손. 오케이. 자, 언니 달라 그래. 뜯어줘.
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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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다, 앉아, 앉아,
자, 앉아. 기다려.
앉아, 앉으세요. 눈 돌았어. 앉으세요. 앉아, 앉아, 앉아. 기다려, 기다려. 손, 이쪽 손, 이쪽 손, 이쪽 손, 이쪽 손. 기다려. 기다리는 거야. 앉아. <laughs>